3D 퍼즐 대결, 창의력 넘치는 조립 키트 리뷰입니다. 거미블록, 우드, 금속 등 다양한 재료의 퍼즐을 조립하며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5위입니다. 상상력을 자극하는 소프트 거미블록 60pcs로 멋진 1인 구 만들기에 도전해보세요. 창의력과 공간지각능력을 키우는 즐거운 입체 퍼즐입니다. 단돈 5,900원으로 무한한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영공방 미니 베른하우스 타입 B 조립 키트는 3D 퍼즐로 4개의 조각으로 아기자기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혼합 색상으로 더욱 다채로운 즐거움을 느끼며 6,950원의 긍정적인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3위입니다. 멋진 트럭 T909 3D 금속 퍼즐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조립하는 즐거움과 완성 후의 근사한 장식 효과까지 44,550원으로 나만의 멋진 트럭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타워브리지 3D 입체 퍼즐로 멋진 런던을 만나보세요. 66개의 조각으로 섬세하게 재현된 타워 브릿지를 직접 조립하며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9,800원으로 훌륭한 작품을 완성하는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빈티지 감성 가득한 로보타임 DIY 우드 1910 빈티지카 3D 입체 퍼즐로 멋진 자동차를 만들어보세요. 298피스로 섬세하게 제작되어 성취감도 높답니다.